이번에 워게이가 상자깡을 어, 좀 미쳤다고, 좀 정말 돈에 미, 미쳐가지고 이상하게 냈더라고요. 상자깡을 한 개씩을 내나 그래놓고 어, 상자를 이렇게 열한 개? 어, 배저, 뭐 생일 상자, 뭐 구오, 이, 뭐 별의별 거 다 있어요, 상자. 근데 웃긴 거는 이 상자가 한 개씩 있는데 묶어가지고 어, 만 오천 골드, 그러니까 어, 대략 삼, 삼만 원 넘는 거지. 까볼게요. 병신이죠. 음, 병신입니다. 좋은 거 아니에요. 와우, 쓰레기가 나왔네요. 와우, 쓰레기입니다. 네, 쓰레기예요. 네, 쓰레기. 일단은 가지고 있는 것부터 먼저 까자. 쓰레기입니다. 네, 쓰레기예요. 나머지 세 상자 중에서 전차 하나만 나와주면 돼. 와우, 쓰레기군요. 네, 다음 쓰레기. 뭐 쓰레기밖에 안 나와. 배죠? 나오냐? 나오냐? 어? 자경 저거는 쓸만해요. 아, 네, 이만 오천 원 공중분해 됐고요. 수고바이. 네, 다시 충전해왔어요. 가봅시다. 후, 짜증나네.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전사들부터 먼저 깔게요. 음, 쓰레기. 어, 네, 다음 쓰레기. 골드 천이나 자경 그 이만 팔천 나오면 괜찮아요. 네, 쓰레기죠. 그거 나오면 그래도 음, 나쁘지 않다 정도. 골드 천이나 아니면 이만 팔천 경치. 그 외에는 쓰레기예요. 어, 골드 천. 아, 나쁘진 않아요. 손해는 손해인데 오백에 음, 요거는 좀 엘롱하다.
이백오십, 이거 음, 걸러 쓰레기죠. 일일이 다시 이 나오냐? 응, 안 나와. 조졌쥬? 망했쥬? 갑시다, 다시. 와우! 요거는 쓸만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쓸만하다는 거지 좋은 거 아니에요. 응, 쓰레기. 망했죠? 네, 망했습니다. 네, 망했어요. 와우, 구천 골드 날려먹었습니다. 수고바이. 네, 어, 삼만 칠천오백 골드짜리 질러왔습니다. 자, 일단 하나 삽시다. 만 오천 골드 구매했고요. 자, 그래. 내 운명이 어떻게 될까? 가봅시다. 음, 쓰레기. 쓰레기. 네, 쓰레기. 와, 전차 한 대가 안 나오네. 가지고 있는 거라도 한 대도 안 나오네. 네, 쓰레기. 어, 네, 쓰레기. 경험치 증사라도 계속 나와라 그래. 음, 쓰레기. 보라색도 하나가 없네. 와우, 쓰레기. 최소한 보라색이라도 좀 주지. 자, 이 나오냐? 어, 그래도 경험치 증사 나왔어요. 나쁘진 않아요. 어, 천골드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전차 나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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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왔죠? 망했습니다. 네, 망했고요. 부스터만 오지게 생기겠네 이거. 자, 다시 한번 깝시다. 이번에 또 골드 나와가지고 내 생각에는 다음에도 한 번 더 깔 수 있을 거예요. 상공비? 음, 안 나왔고요. 자, 일일이. 오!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삼보라. 나쁘지 않아요. 음, 쓰레기. 와, 지금 전차 안 나오고 지금 그 뭐야, 경험치 증사 나오는 거에 기뻐하네. 오, 천골드에 이천팔백. 와, 천골드 이만 팔천 경험치. 개꿀입니다. 저거는 이득이야. 와, 천골드에 이만 팔천. 야, 이거는 괜찮아요. 이거는 이거 뭐야, 나쁘지 않아요. 오백 골드에 나쁘지 않아요. 이거 괜찮아요. 이거 뭐야, 왜 갑자기 좀 잘 나오지? 이러다가 전차까지 주냐? 전차 주냐? 음, 쓰레기. 김칫국 오지게 들어마셨죠? 음, 쓰레기. 자, 이식스 나오냐? 응, 어림도 없지. 배짜 나오냐? 응, 어림도 없지. <laughs> 조졌쥬? 와우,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게. 음, 여기에 제가 지금 십육만 원을 꼬라박았는데 전차 하나가 안 나오죠? 음, 쓰레기죠? 음, 쓰레기입니다. 쓰레기예요. 나쁘지 않아요. 음, 쓰레기입니다. 너무 빨리 까나? 쓰레기예요. 쓰레기예요. 나도 까는 게 지쳤다. 나오냐? 아, 요거는 나쁘지 않아요. 와, 이런 걸로 위안 삼고 있네. 젠장할. 천골드? 나쁘진 않습니다. 자, 두 개에서 제발 나와라. 하, 쓰레기다. 망했습니다. 이번 십육만 원 다 날렸죠? 배저 제발 나와라. 삼 점 오 퍼센트. 오! 오! 나왔다. 와, 십육만 원 써가지고 마지막 상자에 배저가 나오네. 와, 와, 이게 나왔네. 와, 야, 그래도 돈 많이 때려 부었다고 이걸 주네. 힘들었다. 하나라도 나왔다. 그래도 배저 이거 기대값이 보통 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십 티어니까 십 티어 정도 기대값 십만 원 잡고 나머지 육만 삼천 원치 경험치 그거 하고 뭐 크레딧 팩트, 크레딧 부스터라든지 이런 이리저리 하면 손해는 아니라고 봐요. 음, 나쁘진 않습니다. 음, 배저 이쁘네. 앞에 지뢰 제거 저거 이쁘네. 불도저 괜찮네. 지금 보시다시피 경험치 증서가 되게 많아요. 경험치 증서가 되게 많아가지고 요거 다 합치면 아이고 십구 개네. 하나만 더 있으면 좋을 텐데. 어쨌든 경험치 증서 지금 삼십오만짜리 하나 얻었고 추가적으로 밑에 또 괜찮은 애들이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음, 좋.